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지 관련주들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커서 쭉 내리시고 왼쪽 아랫부분에 보시면 키움증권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테마 종목이라는 게 있고, 그 밑에 보시면 인포스탁 테마 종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포스탁 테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인포스탁이라는 회사와 키움증권이 제휴를 맺어서 인포스탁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테마를 추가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인포스탁 테마 종목이라고 써있는 곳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인포스탁에서 추가해 놓은 이제 하부 테마 종목들이 뜨게 되는데, 밑으로 쭉 내리시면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으로 이렇게 테마가 분류되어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지 관련 주들을 추가해 놓을 거기 때문에 지읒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쭉 내려서 지읒으로 이동하고 지읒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 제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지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제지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오른쪽에 제지 관련주들이 쭉 보이실 겁니다. 아세아 제지라든지 국일제지라든지 수출포장이라든지. 자, 이번에는 이제 인포스탁 제지 섹터에 있는 종목들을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코로나19 폴더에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커서를 쭉 올리셔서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교육 관련주들 추가했던 것처럼, 자, 첫 번째로서는 코로나19 폴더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 윗부분에 있는 등록 클릭해 주시고 왼쪽 하단에 커서를 쭉 내려서 인포스탁 테마 종목 클릭해 주시고 왼쪽에 플러스 모양, 십자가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쭉 내리셔서 지읒에 있는 제지로 이동한 다음에 제지 클릭해 주시고 전체 추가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아까 전에 추가해 줬던 교육 관련주 밑으로 제지 관련주들이 추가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적용 버튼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교육 관련주들과 제지 관련주들을 추가를 해줬는데 이게 지금 보시자면 종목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교육 관련주와 제지 관련주들이 추가를 해줬지만 어떤 섹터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섹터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텐데, 청담러닝까지가 교육 관련주고 국일제지부터가 이제 제지 관련주로 시작이 되는데, 우선 국일제지를 클릭해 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위에서 여섯 번째에 있는 빈칸 추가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국일제지 위쪽으로 빈칸이 추가가 되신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빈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네 번째 적혀있는 빈칸 메모 입력 이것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상단 부분 이제 커서가 깜빡이는데 이 부분에 제지 관련주라고 적어주시고 적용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제지 관련주로 섹터가 분류가 된 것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이 구분이 안 될 때에는 빈칸을 추가해서 섹터 이름을 적어주시고 섹터를 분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내용으로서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테마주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으로서는 인버스 ETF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장에서 수익 내는 세 번째 방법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TF라는 것은 Exchange Trade Fund 약자인데, 펀드를 주식처럼 한 주식 거래할 수 있게 만든 금융상품으로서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코스닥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 코스닥에 상장된 종목 가운데 시장을 대표하는 종목 150개로 구성된 코스닥 150 선물 지수를 추정하고요. 코스닥 150 지수가 하락 시에 수익률이 플러스가 되는 구조로 만들어진 게 코스닥 ETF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닥 하락에 베팅하는 ETF로서는 첫째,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이제 삼성증권에서 만든 거고요. 뭐 코덱스나 코세프, 아리랑 이런 것은 이것을 만든 회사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름을 구분지어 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적혀있는 뭐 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에서 만든 ETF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위에 적혀있는 네 번째 KB스탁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KB증권에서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하락에 베팅하는 ETF 5개를 적어봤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름을 적을 때 이제 예를 들어서 자, 이제 영웅문을 토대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키움 현재창 띄워놓고 이제 어떤 종목을 검색할 때 종목 이름이나 코드로 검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이름을 검색하실 때 CODEX 코덱스라고 치시고 한 칸을 띄신 다음에 적으셔야 됩니다. 붙여서 이름을 검색하면 검색이 안 되고요. 그래서 코덱스 한 칸 띄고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고, 코덱스라고 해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 코드로 찾는 게 빠를 수도 있는데 제가 오른쪽에 종목 코드도 적어놨습니다. 251에 340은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코드로 검색하는 게 빠르니까 이 화면을 캡처해서 검색하셔서 사용하셔도 되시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메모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코스닥 150 하락 ETF 실전 사례에 대해서 좀 화면을 캡처해서 적어봤는데, 왼쪽 그림에 보이시는 게 코스닥 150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자면 18년도 10월 달에 폭락장이 왔을 때를 좀 예를 들어서 캡처를 해봤는데요. 왼쪽 그림에서 윗부분 보시자면 제가 동그라미를 쳐놓은 부분이 9월 28일입니다. 18년도 9월 28일에 본격적으로 하락이 시작돼서 9월 28일부터 10월 30일까지 쭉 빠졌는데, 코스닥 150 일봉 같은 경우에 9월 28일에 1436.23포인트로 시작해서 10월 30일에 1096.78포인트까지 빠지면서 21거래일 동안 마이너스 339.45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 보시자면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캡처한 건데, 그림 왼쪽 하단에 보시자면 동그라미 쳐놓은 게 9월 28일입니다. 자, 9월 28일부터 10월 30일까지 21거래일 동안 약 플러스 28.3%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렇게 코스닥 153봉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왼쪽 코스닥 151봉 차트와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실까봐 제가 캡처해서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 화면은 코스피를 설명드릴 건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지수와 코스피에 상장된 종목 가운데 시장을 대표하는 종목 200개로 구성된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200 지수 하락 시 수익률이 플러스가 되는 구조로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2배 수익률을 낼 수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제 크게 네 가지 상품으로 이렇게 좀 적어봤는데, 첫 번째 보시면 코덱스 한 칸 띄고 200 선물 인버스 EX라고 적혀 있는데, EX라고 적힌 것은 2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런데 EX가 안 적혀 있다면 그냥 일반적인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라는 상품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2배 상품을 강조하기 위해서 인버스 2X로 되어 있는 상품만 4가지를 적어봤습니다. 물론 EX 안 적혀 있는 것도 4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증권에서 만든 상품이고요. 세 번째 KB스타 같은 경우에는 KB증권에서 만든 상품이고, 네 번째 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에서 만든 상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코스피 하락에 베팅하는 ETF 2배로 수익 낼 수 있는 4가지 상품에 대해서 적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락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3가지. 첫 번째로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서 수익 내는 방법, 두 번째로서는 테마주를 통해서 수익 내는 방법, 세 번째로서는 인버스 ETF를 통해서 수익 내는 방법, 이렇게 해서 총 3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을 하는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깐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방송하는데 큰 힘을 얻고 있으니까 잠깐 시간 내셔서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